멀리 가지 마십시오. 중고차연구소 김진명입니다. 오늘이 월요일이죠? 주말 잘 쉬셨습니까? 저는 또 어제 예초하다가 눈에 흙하고 모래가 들어가가지고 밤새 고생했네요. 아침에 또 일찍 또 병원 갔다가 그나마 다행히 이물질이 빠져가지고 조금만 아파도 사람이 이렇게 힘드니, 아무튼 우리 60대 70대 형님들 건강이 최고입니다. 건강이 첫 번째, 두 번째가 돈이라고 하는데 돈보다는 건강이 최고죠 뭐. 자, 오늘 또 일할 수 있어서 저는 행복하고요. 출근하자마자 또 두 번째 차량 리뷰를 시작했는데, 첫 번째는 캡티바, 두 번째는 i40죠. 이 차량도 가성비가 좋아요. 연비가 좋기 때문에 현대에서 i30, i40는 또 괜찮죠. 저 앞에 1681 저 차량도 어제 또 남양주에서 계약을 하고 가셔가지고 이따가 이제 타이어도 두 짝 뒤에 6만원, 12만원 들여서 교환해 가지고 돈은 드리죠, 당연히. 해서 또 하체 동영상 찍어서 이제 보내드리고, 제가 또 탁송을 보내드려야죠. NF 소나타 LP 차량 또 제가 폐차 해드리고요. 아, 지금 또 전화 왔네. 좀 이따 받아야 될 것 같고. 자, 이 차량 i40죠. 오일 갈고 55,000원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스펙을 설명해 드리면요. i40 1.7 VD PYL 연식도 2013년 3월에 2014년 형식, 키로수가 22만 9,595km, 그리고 오토의 경유, 그리고 검정색이죠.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은 사고는 있는 걸로 찍히는데요. 조수석 뒷문 교환, 뒤 휀다 W, 그 다음에 운전석 뒤 휀다 W, W는 도색이 아니라 불을 댔나 봐요. 그래서 사고가 있는 걸로 지키고 문자가는 단순인데 미세누유는 없네요. 다행히. 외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앞에 나이트 보세요. 깨끗하죠. 백화현상 없고 데이라이트도 있고, 오, 안개등이 아주 끝내주고요. 깨지거나 백화현상 습기 없죠. 센서 4개 견인고리. 근데 밑에 몰딩도 뭐 물때는 있지 끊긴 거 없고, 위에 그릴도 아주 깨끗하고요. 엠블럼은 뭐 새거나 다름없네요. 양쪽 단차 보시면은 단차도 없습니다. 자, 본네트도 보면은 조금씩 터치한 자국은 있어요. 현재는 돌 맞아가지고 뭐 좀 터치한 자국, 상품화하기 위해서는 터치했는데 현재로서는 돌빵 먹고 스크래치 없습니다. 앞유리도 모래 맞은 자국만 보이죠? 큰 돌빵은 없고, 휀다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고 터치한 자국이 없습니다. 타이어가 60, 70% 남았는데요. 휠은 가위가 하나, 두 군데, 세 군데 정도 조금씩 흠집이 있는데 심한 건 아니고, 백미러 램프 깨끗하죠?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이 양호하고요. 그 다음에 앞문도 보시면은 날파리가 여기 하나가, 여기 하나 있네요. 하나 보여, 잘 안 보여요. 터치한 자국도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뒷문 보시면은 뒷문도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고 터치한 자국 없이, 여기 하얗게 된 거 희뜩희뜩한 거는 떼네요. 떼. 다행히 뭐 여기도 터치한 자국 하나 보이네요. 스테프는 양호하고 roof rack이 있어요. Roof rack 필라 까지거나 기스 해진 없어요. 차가 되게 길죠. 트렁크도 뭐 아주 뭐 짐도 많이 실을 수가 있고, 자, 휀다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고 터치한 자국이 없습니다. 여기만 주유구 껍데기에 좀 이제 터치한 자국이 좀 보이네요. 여기는 떼고요. 타이어는 뭐 거의 뭐 7, 80%, 휠은 가해가 뺑 절반 정도가 3분의 2가 좀 가해만 쓸렸네요. 뒤에도 이제 대로등, 아, 대로등 LED죠. 멋있네요. 깨지거나 백화점 습기 없고 안테나도 있고 스포일러하고 이제 브레이크 등 LED 멋있죠? 빨간색으로 아주 뒷유리도 뽀글이 없이 썬팅이 잘 되어 있고 윈도우 브러쉬도 짱짱합니다. 현대 엠블럼 깨끗하죠? 몰딩 자체도 물때만 했지 뭐 실기스 까진 거 없습니다. 반반은 이제 투톤은 아니 완톤인데 이게 흑바지까지 이렇게 딱 이게 돼 있는데요. 마후라 두 개는 돌출, 센서는 4개, 차간거리 액세서리 역시도 깨지거나 흠집은 없네요. 양쪽 단차 보시면은 단차도 없고요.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까요? 트렁크. 제가 지금 세차를 해오니라고 물기가 좀 있습니다. 자, 뒤에도 되게 공간이 넓죠? 굉장히 넓고, 뭐, 어우, 이게 그냥 수납 공간인지 아주 되게 좋아요. 여기 뭐야? 여기 청소 도구함, 털이개, 삼각대 다 돼 있고, 밑에가 또 공기 주입기로 되네요. 곰팡이 쓰거나 녹 쓰거나 습기 찬 거 없고, 타이어는 스페어 타이어는 없고요. 공기 주입기로 되어 있네요. 주입기로. 자, 이렇게 뭐 이렇게 많아? 여기다 빼내야 되겠네. 자, 수납 공간도 양쪽에 돼 있고, 스피커도 되네요. 스피커도 하나 있고, 여기 이제 시가체, 그 다음에 뒤 트렁크 전구도 딱 돼 있어 가지고 아주 어두울 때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이제 덮개도 돼 있죠. 자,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잘 돼 있죠. 트렁크도 뭐 이렇게 돌빵 묶고 스크래치 없고, VGT 펜다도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고 터치한 자국이 없습니다. 타이어가 7, 80%, 휠은 가해가 뺑 들어 쓸려고 가운데도 조금 해졌습니다. 해지고 뒷문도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습니다. 없는데 터치한 자국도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검정색 치고는 아주 좋습니다. 앞문도 날파리 모기가 있나 없나. 여기에 날파리가 하나 있네요. 여기 하나 있고 다른 데는 이상이 없고, 스테프 양호하죠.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없이 아주 좋고요. Roof rack 필라 까지거나 기스해진 거 없습니다. 차가 길어가지고 몰딩도 뭐 물때 뭐 까진 거 별로 없네요.
자, 그리고 휀다도 아주 좋습니다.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터치한다고 타이어가 60, 70%, 뒤에는 7, 80%, 앞에는 60, 70%, 휠은 여기 두 군데만 조금 흠집이 있고요. 본네트가 조금 돌마에서 터치한 적이 있고 다른 데는 날파리 모기 별로 없어요. 몇 마리 없고요. 뒤에도 깨끗하고 뭐 이 정도면 뭐 타는 데는 전혀 지장 없고 가성비죠, 가성비. 별이 7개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썬팅도 루마네요. 루마는 메이커죠. 흠집 안 하고 도어 트림도 오, 우드도 보세요. 회색 우드로 아주 깨끗하죠. 까진 거 없고 도어 캐치 까치는 거 없습니다. 사용감 없네요. 손잡이도 보세요. 깨끗하죠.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대기. 도어 트림도 뭐 찢어지는 까지 해진 거 없고, 여기 이제 도어등 잘 들어오는데 여기만 좀 떼네, 떼. 닦으면 지워지고요. 미니 스피커, 메인 스피커인데 JBL 옵션이고 컵홀더까지 아주 도어 트림 아주 좋아요. 이쪽에 이제 안개등, 그 다음에 계기판 조절 스위치, 나이트 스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전동 시트도 볼까요? 작동 잘 되고, 시트도 주름만 있지 찢어지는 까지고 등받이까지 좀 해졌지 까지거나 찢어지거나 흠집은 없습니다. 에어백도 있고요. 목받이는 아주 좋습니다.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 팔걸이도 아주 좋죠. 조수석 시트도 오, 시트는 주름도 없고 뭐 와, 사용감 없어요. 뭐 때 하나 없이 아주 끝내줍니다. 별이 7개. 특특특 A급 이상무 안에 들어 설명해 드릴게요. 스마트 키는 이제 두 개죠. 이게 스마트 키고 시동 한번 걸어볼까요? 오, 엔진 소리 좋네요. 역시 VGT 엔진, 핸들도 가죽 핸들 까지는 기스 없고요. 옵션이 많아요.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키로수가 22만 9,607km 주행한 차량이고, 다시방도 아주 뭐 웅장합니다. 까지거나 기스 해진 거 없죠. 튼 것도 없어요. 여기 뭐 조금 묻은 거 하나 외에는 괜찮고요. 테이핑 본드 문제가 하나 없네요. 컵홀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홀드, 앞뒤 범퍼 센서 스위치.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열선하고 통풍도 돼요. 통풍. 옵션이 좋죠. 그 다음에 VDC, ECO, 시가잭 12V, USB까지 사물함이고, 내비도 이제 정품이에요. 정품. 후방 카메라, 뻥 났습니다. 후방 카메라는 확인해 볼 거고요. CD 되고 비상깜빡이, 문 잠금 스위치가 여기 있네요. 에어컨도 시원하고, 매트는 이제 은색으로 싸제 매트로 돼 있죠. 우드가 아주 멋있습니다. 회색 우드 깨끗하고, 스타트 버튼, 하이패스 정품 돈 버셨죠? 안경집도 이상 없고 실내등 잘 들어오고, 블랙박스는 없네요. 27만원짜리 13만원에 소개는 해드리겠습니다. 내비가 되는지 안 되는지는 제가 또 확인을 하고, 후방 카메라도 제가 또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뒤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도 보시면 썬팅은 끝내줘요. 도어 트림도 뭐 사용감 없습니다. 자, 깨끗하죠. 우드도 뭐 기스 흠집 없고, 자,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죠. 그 다음에 손잡이도 보세요. 새 겁니다. 새 거. 뒤에 열선 시트 스위치가 여기 있네요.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도어 트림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먼지때 사용감 없습니다. 도어등 원래 안 들어오고요. 스피커도 이제 뒤에는 기본이네, 기본. 컵홀더까지. 뒤에 컵홀더 팔걸이 아주 깨끗하죠. 흠집 없고 스키 넣을 수 있는 공간 없네요. 뒤에도 이제 가죽 시트인데 아주 좋아요. 흠집, 기스 까진 거 없죠. 그 다음에 이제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돼 있고요. 시가책 12V. 매트는 이제 은장이죠, 은장. 사제 매트 은색으로 이렇게 돼 있는 이런 것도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자, 목받이 헤드레스트도 깨끗하네요. 뭐 까지거나 기스 없고, 천정도 먼지태가 없고, 실내 이 정도면 뭐 특특특 A급 맞죠? 별 7개 아주 좋아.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시운전 한번 해봐야죠. 후방 카메라는 제가 또 손 바로 반해야죠. 바로 봐놓고 엔진 미미, 미션 미미는 오, 조용한데요? 조용하고, 등속 조인트 오무기아 뚝뚝뚝뚝 소리 나는 거 없죠. 오, 차 좋은데요? 차 아주 좋아. 자, 타이어가 60, 70%, 70, 80% 남았고 1년 타는데 지장 없을 것 같고, 하체도 조용하죠. 보세요. 하체도 조용하고 전동 시트도 작동 잘 되고, 미션 어우 튀는 거 없네요. 출력도 아주 뭐 쌩쌩하고요. 빵빵하고 힘이 넘치는데 출력도 역시 VGT라. 하체도 한번 데코도 쳐볼까요? 방지턱. 오우, 하체도 뭐 잡소리 하나도 안 나죠? 짱짱하고요. 부싱, 링크, 쇼바, 시스템 노함도 이상이 없고, 혹시 뭐 계약하시거나 탁송 받으실 것 같으면 제가 또 동영상 찍어서 보내드리고요. 야, 이런 차 또 가성비로 타는 거죠. 저희들 또 매입을 할 때는 또 심사숙고 해가지고 매입을 하고, 또 수리, 정비 다 해서 판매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브레이크도 밀리거나 쏠리는 거 없고, 드럼도 뭐 끼끼 소리 나거나 떨리는 거 없는데요. 자, 노면에서 타이어 소리도 안 나고, 언덕도 스무스하게 또 올라가죠. 오, 힘이 좋아요. VGT라. 연비도 잘 나오잖아요, 이 차가. 18km 넘은 것 같은데?
자, 직선 코스 밟아보겠습니다. 잡소리 지걱지걱 삐걱삐걱 소리 나나 안 나죠? 밸런스 alignment도 이상이 없죠. 오, 차가 뭐 잘 나가죠? 조용하고. 자, 우회전도 보시면은 쏠리거나 잡소리 없습니다. 주행 성능 아주 좋아. 합격 이상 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VGT 엔진이죠? CRV. 자, 미미도 뭐 괜찮고요. 배터리도 아주 제가 또 완충을 해놓은 거고, 정상적인 소리죠. 잡소리 안 나고 디젤차 치고는 조용합니다. 자, 닫고 조이고 기름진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이 차량 가격은요, 제가 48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가격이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 30만 누르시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2등 의미 없다 했잖아요. 1등 하셔야죠. 중고차는 성적순이 아니라 선착순. 버스 지나가다면 흔들어봤자 의미 없고요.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이 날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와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나 할부도 가능합니다. 이 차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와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뭐 월요일 날인데 또 부평에서 또 캡티바 사러 오시고, 또 익산, 제 고향이죠. 익산에서도 전화 오셔가지고 1783 SM5 또 계약금 넣는다고 전화 오시고, 또 월요일날 또 한 주가 시작됐으니까요. 좋은 하루, 좋은 한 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중고차연구소 김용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